여러 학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사용하는 스파르타의 뜻은 굉장히 높은 강도를 의미합니다. 영화 300으로도 유명한 스파르타는 어떤 나라였기에 사라진 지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에게 이런 강렬한 의미로 남았을까요? 오늘의 주제, 스파르타와 페르시아 전쟁입니다. 기원전 1200년 도리아인들은 펠로폰네소스 반도로 진출해 원주민들을 정복하고 노예로 만들었으며 그들이 만든 미케네 문명을 파괴하고 수많은 도시국가를 건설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는 하나의 통합된 나라이지만 고대 그리스 세계는 크고 작은 도시국가로 이루어졌으며 그 수는 약 1000여 개나 되었죠. 그리스 땅은 약 75%가 산지로 되어 있어 유럽에서도 산지가 많은 편인데요. 이러한 지리적 특성 때문에 통일된 국가를 형성하기 어려워 도시국가, 즉 폴리스를 형성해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정치 체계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리스인이라는 공동체 의식도 약했습니다. 폴리스들끼리 연합한 경우도 있었지만 이해관계에 따라 서로 전쟁을 하는가 하면 아예 페르시아에 붙는 폴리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폴리스들 사이에 강력한 세력을 가진 몇몇의 폴리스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스파르타였죠. 앞서 말했듯이 스파르타 또한 도리아인들이 원주민들을 정복해 만든 나라였는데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도리아이, 즉 시민에 비해 노예가 너무 많아서 이들이 반란이라도 일으킨다면 서로의 입장이 뒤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었죠. 바로 이 점이 스파르타를 군사력에 집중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파르타에서는 아이가 태어나면 신체 검사를 실시했는데요. 남자아이는 강력한 전사로 길러질 수 있게 신체적 문제가 없는지 검사하였고 문제가 있거나 허약한 아이라고 판단되면 절벽에서 떨어뜨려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 절벽을 아포테타이라고 불렀습니다. 검사를 통과한 남자아이는 7살이 되면 집을 떠나 군사훈련소인 아고게로 들어가 인간병기로 길러졌는데요. 그곳에 들어가면 하루 10시간가량을 훈련했으며 기초적인 군사훈련은 물론 여러 무기를 다루는 훈련을 하고 많이 맞으면 맞을수록 피부가 단단해진다고 믿어서 묶어놓고 채찍질을 하는가 하면 뜨거운 물을 붓고 자갈에 굴리는 등 훈련보다는 고문에 가까운 일을 겪어야 했고 13년간의 훈련을 받아 20살의 전사로 인정받고 아고게를 나올 수 있었죠. 기원전 499년 지금의 튀르키예 서부에 위치한 도시들이 연합해 페르시아의 반란을 일으켰고 아테네와 에레트리아도 반란을 도왔죠. 이에 분노한 페르시아의 왕 다리우스 1세는 군대를 보내 이들을 진압했고 반란을 도운 아테네와 에레트리아도 응징하기 위해 그리스 본토로 향하던 중 아토스 곶에서 뜻밖의 폭풍을 만나 함대가 대부분 괴멸되고 2만 명의 군대가 몰살되어 페르시아의 그리스 원정은 실패로 끝이 났죠. 폭풍 때문에 원정이 실패했지만 다리우스 1세는 페르시아의 힘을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그리스의 각 폴리스들에게 조공을 요구하기 위해 사신을 보냈습니다. 대부분의 폴리스들이 이를 수락하고 조공을 약속했지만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이를 거부하고 사신을 처형했는데요.
This is Sparta!
이에 분노한 다리우스 1세는 그리스 원정이 실패한 지 2년 만에 약 2만 5천 명 규모의 군대로 다시 한번 그리스를 침공합니다. 먼저 에레트리아를 공격해 점령하고 시민들을 노예로 판 다음 그대로 남쪽으로 향해 마라톤 평원에 자리를 잡고 아테네를 공격할 준비를 하는데요. 당시 아테네의 상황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우선 페르시아의 지휘관이 다름 아닌 아테네의 2대 참주 히피아스였습니다. 아테네가 민주화되기 전에는 한 명의 참주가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일종의 독재 체제였는데 2대 참주 히피아스는 난폭한 정치로 아테네에서 추방된 인물이었죠. 그런 그가 페르시아에 망명해 그리스를 잘 아는 자신이 아테네 정복을 도와주겠다고 했으며 자신을 다시 아테네의 참주가 되게 해주면 페르시아의 속국이 되겠다고 한 것이죠. 그에 맞서 아테네는 가능한 모든 군인을 끌어모아 1만 명의 군대를 구성했는데요. 아테네군은 페르시아에 비해 40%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규모였지만 당시 아테네의 인구를 생각해본다면 말 그대로 싸울 수 있는 모두가 전투에 참가한 것이죠. 두 군대는 전투 스타일 또한 달랐는데요. 산지가 많은 그리스 지형의 특성상 아테네군은 좁은 공간에서 주로 근접전을 하기 때문에 갑옷과 방패, 투구 등 30kg이 넘는 중무장 보병이 중심이었지만 그에 반해 넓은 평야에서 기동성이 중요한 전투를 치러온 페르시아군은 가벼운 경무장 보병과 궁수가 중심이었습니다. 페르시아군과 싸워본 경험이 있는 아테네의 지휘관 밀티아데스는 이 점을 잘 알고 있어 최적의 전략을 수립했죠. 밀티아데스는 페르시아군이 마라톤 평원을 지나면 아테네로 가는 길이 두 가지로 갈라져 어느 방향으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마라톤 평원에서 적을 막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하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마침내 마라톤 평원에서 페르시아 군대를 맞닥뜨린 아테네군은 양옆에 병력을 집중시키고 중간에는 최정예병을 얇게 배치한 채 페르시아군에게 진격했습니다. 페르시아군이 화살을 쏘려 하자 아테네군은 전속력으로 달려 화살의 살상 범위를 벗어나 그대로 페르시아군을 공격했는데요. 전투가 한창 진행되는 가운데 최정예병을 얇게 배치한 중앙군이 뒤로 밀려나자 양옆에 배치된 병력이 앞에 있던 페르시아군을 물리치고 남은 페르시아군의 양옆을 감싸 페르시아군은 아테네군에게 둘러싸여 거의 전멸하게 되고 전투의 결과는 아테네군 전사자가 192명 정도인 것에 비해 페르시아군은 6,400명 이상이 전사했습니다. 근처에서 상황을 지켜보던 페르시아 해군은 아군을 지원하지 않고 도망쳐 전쟁은 아테네의 승리로 끝이 났죠. 그리스 원정이 또다시 실패로 돌아가고 다리우스 1세는 65세에 갑작스럽게 사망했는데요. 그의 뒤를 이어 아들 크세르크세스가 페르시아의 왕이 되어 재차 그리스를 침공하는데 이번에는 단순히 아테네에 복수하는 것을 넘어 그리스 전체를 정복하는 게 목적이었죠. 영화에서는 페르시아군이 100만 대군을 이끌고 오는데 실제로는 20만에서 25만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이에 맞서는 스파르타의 레오니다스 왕은 친위대 300명을 포함한 그리스 각 도시에서 온 지원군을 합쳐 약 7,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테르모필레로 향합니다. 레오니다스 왕이 테르모필레를 전투장소로 정한 이유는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인데요. 테르모필레는 산과 바다 사이에 좁은 길이 있는 지역인데 폭이 가장 좁은 곳은 15m 정도라서 이곳을 막는다면 페르시아군이 아무리 많아도 승산이 있다고 생각했죠.
Come and get them!
혹독한 훈련으로 단련된 스파르타와 그리스 연합군은 35배가 넘는 페르시아군을 상대로 선전했는데요. 가볍게 승리할 거라고 생각했던 크세르크세스는 점점 초조해졌고 페르시아군의 최정예 부대인 이모탈까지 투입했지만 그리스 연합군은 승리를 거듭합니다. 예상 밖의 고전 중인 크세르크세스에게 그리스인 에피알테스가 찾아와 막대한 보상을 기대하고 산속에 있는 우회로를 알려주었죠. 에피알테스의 배신을 알게 된 레오니다스 왕은 그리스 연합군을 후퇴시키고 자신과 근위병 300명은 끝까지 테르모필레를 지키다가 페르시아군에게 포위되어 전사했습니다. 에피알테스는 보복을 두려워해 다른 곳으로 도망쳤지만 현상금이 걸리고 끝내는 살해당해 오늘날 그리스어로 에피알테스는 악몽을 뜻하는 일반 명사가 되었습니다. 테르모필레를 돌파한 페르시아군은 아테네에 도착했지만 이미 아테네 지도자 테미스토클레스가 모든 사람을 살라미스 섬으로 피신시킨 상황이었죠. 텅 빈 아테네를 보고 분노한 크세르크세스는 도시를 파괴했는데요. 테미스토클레스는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테네는 해군이 강하기 때문에 도시에 남아 육상전을 하는 대신 섬으로 이동해 해상전을 유도했는데요. 테미스토클레스는 크세르크세스에게 밀서를 보내 아테네 내부는 분열 상태라 살라미스 섬으로 들어와 아테네를 치면 자신이 내부에서 돕겠다고 했습니다. 페르시아군을 바다로 유인하기 위해 거짓 배신을 한 것이죠. 이미 에피알테스와 같은 내부 배신자를 경험한 페르시아는 크게 의심하지 않고 살라미스 섬으로 이동합니다. 테미스토클레스는 아테네 함대가 386척인 것에 비해 1200척에 달하는 페르시아 함대를 맞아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레오니다스 왕이 테르모필레에서 사용한 전술과 비슷하게 좁은 지형으로 유인해 페르시아 함대를 격파하는 전략을 구상합니다. 페르시아 함대가 살라미스 해협으로 들어가자 아테네 함대는 뒤로 후퇴하며 좁은 지형으로 페르시아 함대를 유인했고 의도한 위치에서 적을 격파하기 시작했는데요. 후방에 있던 페르시아 함대는 앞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고 비좁은 살라미스 해협 안으로 들어가 앞에서는 아테네 함대에게 격파당하고 후방에서는 복잡한 해안선과 빠른 물살에 휘말려 자신들끼리 뒤엉켜 침몰해 살라미스 해전 역시 아테네의 승리로 끝이 나 최종적으로 그리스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 전쟁의 결과로 페르시아는 점점 내리막길을 걷게 되고 그리스는 황금기가 시작되었죠. 지금까지 스파르타와 페르시아 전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